19장부터 20장 또 21장까지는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방탕, 그리고 특히 베냐민 지파의 도덕적인 사회적인 타락상을 보여주면서 베냐민 지파가 왜 그렇게 약한 지파가 됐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전히 <clears throat> 모든 것들이 시작될 때 이스라엘 왕이 없다라는 것을 전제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의 표현은 다른 뜻이 아니라 왕이 원래 없지요. 왕이 없다라는 뜻은 이 사람들이 방탕하게 행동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들도 뭔가 나를 이렇게 딱 잡아가지고 반듯하게 살아가려고, 의롭게 살아가려고, 바르게 살려고 하지 않으면 우리 인생도 허접하게 타락합니다. 값어치가 떨어진다는 뜻이에요. 타락이라는 거. 방탕이라는 것은 질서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의도 없고 정의도 없고 올바른 것도 없고 선한 것도 없고 이 말 그대로 자기 멋대로, 자기 좋을 대로, 자기 소욕대로 행하는 그런 삶의 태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또 다시 한번, 아, 우리도 이렇게 사람이 타락할 수 있다. 사람이 이렇게 나빠질 수도 있다. 그리고 우리가 사는 사회가 그렇게 문란해질 수가 있고 또 위험한 세상으로 바뀌어버릴 수가 있다라는 것들을 명심하고 늘 하나님을 우리 주인으로, 우리의 왕으로, 임금님으로 모시고 어떤 사람 앞에서도 비굴하게 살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오직 한 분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그분만이 나를 다스리고 통제할 수 있다라고 인정하고 그분 앞에 여러분 스스로를 근신하게 된다면 우리는 인간다운 인간이 될 수 있고 또 우리가 사는 세상은 의롭고 정의로운 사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야기의 전말은 또 한 레위인을 통해서 시작이 됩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거류하는 레위인이었는데 그가 베들레헴의 한 여인 첩을 삼았어요. 이런 것들부터가 벌써 교계를 가우등하게 만드는 겁니다. 왜 첩을 레위인이? 그런 일들도 그냥 쉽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방탕의 하나의 전조인 거죠.
레위인들은 각 지파에 흩어져서 모세의 율법을 가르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을 정해진 중앙성소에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이끌고 전체적인 지파를 규합하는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연결고리와 같은 자신의 지파의 역할을 지금 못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들이 왜 그 역할을 못하느냐? 이제 뒤에 예언서 선지자들도 그런 것들을 말라기서라든지 이런 데서도 외치고 있는데, 원래 레위인들은 다른 지파에서 이렇게 불화한 내놓은 성읍, 그리고 그 성읍뿐만 아니라 그들이 소산의 10분의 1 그것들을 내어줌으로써 그들이 그 자신의 역할들을 하는데 온전하게 해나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제대로 이루어지지가 않으니까 이 사람들이 배가 고프고 또 뭐 만족스럽지가 못하니까 자꾸 떠도는 거예요. 다른 지역으로 가기도 하고 살 길을 찾아서 제각각이 가버리는 거예요. 그런 것에 대해서 이제 선지자들도 굉장히 나무라게 되었고, 오늘 말씀에도 바로 이 레위인의 이런 일탈들은 바로 그런 배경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모세 율법대로 탁 틀이 잡혀서 딱 조직이 돼서 안전하게 가게 되면 힘이 있을 텐데 그러지를 못하면서 서서히 조직이 와해되고 서서히 사회적으로 질서가 문란해지고 결국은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첩을 얻는 것까지도 또 좋아요. 근데 그 첩이 다시 또 음란한 행위를 합니다. 행음을 해요. 그러니까 행실이 신실하지 못한 여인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또 다시 그런 일을 벌리고 면목이 없고 또 막 계속 다투고 이러다 보니까 친정집으로 도망을 가요. 친정집에 가서 이제 4개월 동안을 갔는데 이 남편이 찾으러도 안 가고 있다가 아유 그러면 되겠느냐 해서 또 잘 달래갖고 데려와야지 하고 하인을 데리고 그 장인 집을 갑니다. 가가지고 이제 좋은 뜻에서 오니까 장인이 또 얼마나 미안해요. 그러니까 극진히 대접을 해주면서 하루만 더 자고 가라, 하루만 더 자고 가라. 이거 5일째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날도 벌써 아침이 지나고 이제 해가 넘어갈 때쯤 됐다라니까 점심 무렵이 이렇게 넘어갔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정오에 해가 넘어갈 때쯤 됐을 때 그때 이제 출발하려고 하니까 오늘 또 해 벌써 넘어가지 않았느냐, 오늘 밤도 하룻밤 더 자고 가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더 이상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길을 나섭니다. 그렇게 늦게 나서다 보니까 금세 저녁이 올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서 잠을 자고 가느냐. 가장 가까운 곳은 여부스 사람의 예루살렘, 여부스 사람이 기거하고 있는 예루살렘, 거기 가서 자자고 하인들이 얘기를 했는데, 야, 어떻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에게 가겠느냐, 기왕이면 동족들에게 가자 해서 이제 기브아로 가기로, 베냐민 지파에 속한 기브아에 가서 잠을 유숙하고 가기로 정하게 됩니다. 자기는 동족이기 때문에 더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더 잘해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유대인들의 또 모세의 율법 그리고 유대인들의 전통, 나그네를 하나님 대하듯이 대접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라고 했는데 이 베냐민 지파가 다스리는 기브아에 가서 이제 어디 좀 잘만한 곳을 알아보기 위해서 그 마을마다 이게 중앙 광장 같은 곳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사람을 만나 부탁을 하려고 했는데 아무도 들어주지를 않는 거예요. 야, 사람 인심이 이렇게 각박해지고 냉랭해졌나, 이걸 보여줍니다. 잘 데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날은 어두워져 가고 초조해지고 불안해지게 되는데 이 길거리에서 잠자게 생겼으니까 저녁 무렵에 한 노인이 오게 되고 노인이 자기 집으로 갑시다 해서 그 집에 들어갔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장면부터가 소돔과 고모라 그대로 그 인상이 떠오르죠. 그 타락한 도시, 문란한 도시. 그렇게 해서 들어갔는데 똑같이 불량배들이 쫓아와서 그 들어간 사람들 끌어내라, 끌어내라 행패를 부립니다. 똑같이 얘기합니다. 내게 처녀 딸들이 있고 또 이 사람의 첩이 있는데 그들 내줄 테니까 제발 내 손님한테 해를 끼치지 말라 이렇게 했는데, 그때는 천사가, 소돔과 고모라 때는 천사가 롯의 가족을 지켜줬지만 여기서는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첩을 내주게 됐고 그 첩은 밤새 능욕을 당하고 새벽 무렵에나 기진맥진해서 돌아왔는데 그 집 앞 문지방 앞에서 쓰러져 그만 죽고 맙니다. 이런 천일 공노할 일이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 같은 동족끼리 이런 일은 있을 수도 없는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레위인이 깊은 본 생각을 했습니다. 그 시신을 수습해서 자기 집으로 돌아가 무슨 결단을 했는지 12토막을 내서 각 지파에 보냅니다. 레위 지파는 다 흩어져 있어서 레위 지파들끼리 서로 소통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이스라엘에 돌아가는 상황들을 중앙성소에 보고하고 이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레위인이 그와 같은 일을 하게 된 거죠. 다 소포로 그걸 다 보내가지고 자초지종을 얘기하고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 우리 다 모여서 한번 이 문제를 의논해보자 라고 회의를 소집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지금 한 지파, 베냐민 지파를 말하고 있습니다만은 이스라엘이 얼마나 영적으로 타락했고 그 영적인 타락이 결국은 사회적인 타락, 도덕적인 타락을 가져왔는지를 보여줍니다. 그 모든 상태를 딱 한마디로 왕이 없어서 그렇다. 모든 사람이 자기 좋을 대로 행한, 레위인도 자기 좋을 대로 행동을 했고 또 베냐민 사람들도 자기 좋을 대로 행동을 하고 모두가 다 제각각이 제멋대로 제 감정에 끌리는 대로, 욕망에 끌리는 대로, 또 거짓됨에 사로잡혀서 또 악한 마음에 사로잡혀서 다들 그렇게 행동을 하는데 이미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정복해서 그들에게 주신다고 했을 때 명분은 가나안 땅이 완전히 이 이상 타락한 사회였거든요. 우상숭배에 빠져서 일탈하고 그들이 도덕적으로나 모든 문제에 있어 사회적으로 아주 부패했기 때문에 그 땅을 마치 청소하고 이제는 새로운 나라를 이루겠다라는 모세 율법에 따른 하나님만 왕으로 섬기는, 인간이 왕이 아닌 나라, 제사장 나라, 거룩한 나라, 위대한 나라를 꿈꾸고 들어섰지만 웬걸 다시 똑같아져 버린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도 뭐 정치하는 분들이 정치를 잘못한다 해갖고 우리를 세워주면 똑바로 더 잘할 것이다라고 하지만 세워놓으면 좀 잘할까 기대를 했는데 오히려 더 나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야, 이거 사람만 바꿨지 똑같은 짓 하고 있지 않느냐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말씀으로 스스로를 통제하지 못하면 안 믿는 사람이나 똑같거나 혹은 더 나빠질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냐라고 했을 때 우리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중심에 딱 계셔서 그분과 내가 하나가 되는데 내 식으로 하나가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 마음이 내 마음이 되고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되고 그분의 인격이 내 인격이 되는 것, 그게 우리가 추구하는 신앙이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나라는 존재가 그냥 한꺼번에 이렇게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내 감정이 없어져 버리고 내 욕망이 사라져 버리고 내 마음이 없어져 버리는 게 아닙니다. 그건 그대로 있는데 우리가 달라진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분에 의해서 그게 발휘된다는 거예요. 내 감정도 그분에 의해서 발휘가 되고 내 욕망도 그분에 의해서 발휘가 되고 내 이 거짓된 마음도 그분에 의해서 통제가 되고 내 안에 못된 마음도 있거든요. 악하고 독한 마음도 그것도 그분에 의해서 다스려지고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사람을 우리는 거룩할 성자를 붙여서 성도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이제는 그냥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서 성도로 더 한 단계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위대한 일이지만 하나님 백성답게 사는 것은 더 위대한 일입니다. 철저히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과 기록된 말씀에 충실한, 그래서 그것들이 나를 다스리고 이끌 수 있는 그런 신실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